어서 오세요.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다작의 5분 한류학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작의 5분 한류학교실 제17강 한류 4시대 구분 K-팝을 mainstream으로 한 2차 한류시대 K-팝과 SNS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드라마를 mainstream으로 한 1차 한류시대 K-팝의 수출은 드라마의 해외 시장 인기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해 드라마 수출의 종속 변수였던 것이죠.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 신드롬과 겨울 연가 신드롬이 있었던 1997년 그리고 2005년의 사례를 살펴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 뭐길래는 아시아 TV 드라마 시장의 주도권을 일본에서 한국으로 가져오는 결정적 계기를 마련해준 한류사적 의미가 있는 드라마입니다. 이런 사랑이 뭐길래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던 1997년 그동안 지지부진하던 K-팝의 수출이 전년 대비 165.7% 증가합니다. 놀라운 증가세죠? 또 1차 한류시대 확산 시기 드라마 수출의 절정기를 구가할 수 있게 해준 드라마 겨울연가 신드롬이 있었던 2005년 K-팝의 수출은 전년 대비 62.8% 증가합니다. 이처럼 드라마 수출이 폭발적 장세를 보이면 K-팝의 수출도 현저한 증가세를 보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 K-팝의 수출도 소강 상태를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수출 증가율의 변화폭을 보면서 뭔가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1997년 165.7%였던 수출 증가율이 2005년 62.8%로 크게 둔화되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K-팝이 드라마의 종속 변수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물론 그럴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수출 증가세 둔화는 K-팝의 수출 규모가 커지면서 상대적으로 수출 증가율이 둔화된 것처럼 보이는 것일 뿐이랍니다. 한국컨텐츠진흥원의 자료에 의하면 165.7% 증가한 1997년 K-팝의 수출액은 94억 원 한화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달러당 1,100원으로 환산할 경우 854만 달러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수출액이 유독 한화로 기록돼 있다는 것입니다.
통상적인 경우라면 US달러로 집계되는 것이 관례지요. 그 이야기는 K-팝의 수출이 아직 미미하던 유의미한 시절이 아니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한편 62.8%가 증가한 2005년 수출액은 2230만 달러로 집계되어 있습니다. 한화 약 245억 원입니다. 수출 규모가 거의 3배 가까이 커졌죠. 이렇게 수출액이 커지다 보니까 증가율이 둔화된 것처럼 보이는 것뿐입니다. 드라마의 종속 변수에서 K-팝이 독립해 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2005년 드라마 겨울연가 신드롬 이후, 그러니까 드라마 수출 정체기인 2006년에서 2009년 사이 K-팝은 드라마의 인기에서 벗어나 독자적 수출 행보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2009년 K-팝 수출은 2008년 대비 89.9%의 증가를 보이고 2010년 수출은 2008년 대비 405.6%의 경이로운 증가세를 보입니다. 왜? 어떻게 이렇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됐을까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덕분입니다. 그렇다면 SNS가 무엇이기에 K-팝의 혁명적 확산을 가능하게 한 것일까요? 전통적 배급 시스템은 수직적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중심부에서 주변부로, 가진 나라에서 갖지 못한 나라로, 힘 있는 나라에서 그러지 못한 나라로 흘러갑니다. 문화 제국주의적 유통 이데올로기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SNS는 이와 상반된 구조의 배급 시스템입니다. 다시 말해 SNS는 수평적 가치 구조의 배급 시스템입니다. 주객 커뮤니케이션, 즉 생산자와 소비자 사이의 커뮤니케이션뿐만 아니라 객객 커뮤니케이션, 즉 소비자와 소비자 사이, 유저와 유저 사이의 커뮤니케이션도 활발히 이루어지는 즉시적 상호작용성이 강한 배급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 배급 시스템이 가진 특별한 관계나 네트워크, 연고 없이도 자유로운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합니다. SNS는 비대면 문화 콘텐츠의 새로운 플랫폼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에서 자유롭습니다. 수직적 구조의 전통적 배급 시스템에서 가능하지 않았던 것이 SNS에서는 가능해집니다. 전통적 시스템을 깨뜨린 혁명적 시스템이라고 SNS를 부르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드라마 수출 정체기인 2006년에서 2009년 K-팝이 독자적 독립적 수출 행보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도 SNS의 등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앞서도 언급했지만 유튜브가 구글에 인수돼서 본격적으로 사업에 나서는 시기가 2006년, 트위터가 트위터 주식회사로 독립해서 사업을 시작하는 해가 2007년입니다. 다시 말해 드라마를 mainstream으로 한 1차 한류 시대의 확산 시기가 위기에 처한 순간 K-팝이 SNS를 등에 업고 2차 한류 시대의 mainstream으로 나설 준비를 드라마 수출 정체기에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2011년 6월 프랑스의 르 제니스 파리에서 SM타운 Live in Paris 2011이 열렸습니다. 슈퍼주니어, 소녀시대, 동방신기, FX 등 SM 소속 가수들이 참가했습니다. 이들을 보러 온 프랑스 관객 1만 5천여 명은 한글로 된 프랭카드를 흔들면서 우리말 가사와 춤을 따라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공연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SNS 덕분입니다. SNS를 통해 가수와 팬들 사이에 깊이 있는 비대면 소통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같은 공연의 열기를 전하면서 르몽드지는 SNS를 통해 한국의 대중문화 상품 수출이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도 K-팝 열풍은 인터넷과 SNS가 만들어낸 합작품이다 라고 평가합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도 유튜브나 트위터 같은 소셜미디어 서비스를 통해서 K-팝이 기존에는 전통적 수직적 배급 시스템 하에서는 접근하기 어려웠던 미국 시장, 유럽 시장까지 파급되고 있다고 전합니다. 그렇다면 K-팝과 SNS, SNS와 K-팝은 어떤 관계이기에 이렇게 찰떡궁합을 선보이고 있는 것일까? 도킨스의 미메틱스에서 본 SNS와 K-팝, K-팝과 SNS입니다. SNS는 밈 운반자, meme vehicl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반할 밈, 밈 복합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운반할 짐이 없는 트럭을 가지고는 매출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K-팝은 밈 복합체, memeplex입니다. 밈으로 만들어진 밈 집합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밈을 실어 날라줄 밈 운반자, meme vehicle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밈이라는 씨앗을 세상에 널리 퍼뜨릴 수 있게 됩니다. 밈 확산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그렇지 못할 경우, 다시 말해 기존의 전통적 수직적 배급 시스템 아래에서 K-팝 밈이 세상에 퍼지는 것은 하세월이 됩니다.
K-팝은 세 가지 밈, 즉 노래 밈, 춤 밈, 가수 밈을 가지고 있습니다. 춤 밈에는 안무도 포함합니다. 가수 밈은 가수들의 비주얼도 포함합니다. 이 세 가지 밈은 각기 또 다른 세부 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래 밈에는 경쾌한 멜로디, 비트, 중독성 있는 훅 송, 감성을 자극하는 사랑, 우정, 이별, 해외 유명 뮤지션들에 의한 서구적 팝 스타일, 동서양 문화의 혼종 등의 밈이 있습니다. 춤 밈에는 일사불란한 군무, 포인트 동작, 화려한 볼거리, 현란한 춤, 격렬한 댄스 등의 밈이 있습니다. 가수 밈에는 훤칠한 키, 잘생긴 외모, 남자 가수들의 경우 강인한 이미지, 여자 가수들의 경우 예쁜 외모, 밝은 미소, 가창력, 감각적 패션, 헤어스타일, 메이크업, 동작, 제스처, 팬과의 소통에 능한 친절 등의 밈이 있습니다. 그래서 밈 운반자 SNS는 밈 복합체 K-팝을, 밈 복합체 K-팝은 밈 운반자 SNS를 자연 선택합니다. 진화생물학에서 보는 nature selection, 자연 선택은 the fittest, 즉 최적자를 위한 이기적 본성의 작동 결과입니다. 최적자가 되기 위해서 SNS는 K-팝을 자연 선택했고 K-팝 또한 최적자가 되기 위해서 SNS를 자연 선택합니다. 이렇게 둘이 서로를 자연 선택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조건은 길이, duration입니다. 밈 운반자 SNS는 이동성이 강화된 디지털 기기의 사용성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태생적으로 짧은 길이, short duration을 선호합니다. 밈 복합체 K-팝은 여기에 최적인 5분 내외 짧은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1차 한류시대 확산 시기 드라마 수출 정책이 이루어진 이 같은 K-팝과 SNS의 운명적 만남이 K-팝을 메인스트림으로 한 2차 한류 시대를 견인하게 됩니다. 오늘의 주제에서 살짝 비껴간 쉬어가는 이야기입니다. MBC 드라마 장난스런 키스는 일본의 만화가 타다 카오루가 집필한 순정 만화 이타즈라나 키스를 원작으로 한 트렌디 드라마입니다. 대만에서는 우리보다 5년 앞선 2005년에서 6년 악작극 지문이라는 제목으로 방송됐습니다. 2010년 지상파 MBC는 이를 장난스런 키스라는 제목의 60분물 16부작으로 제작 방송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시청률 3%로 실패한 드라마의 대명사가 됐습니다. 그러나 이를 10분짜리 7편으로 압축 재편집해서 짧은 길이를 선호하는 밈 운반자 유튜브에 업로드했고 유튜브를 통해서 대성공을 거둡니다.
SNS는 짧으면 죽은 자도 살린다는 속설을 입증한 셈이 됐습니다. 자, 제17강 한류사 시대 구분, K-팝을 mainstream으로 한 2차 한류시대 K-팝과 SNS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제18강에서는 K-팝을 mainstream으로 한 2차 한류시대, 왜 2010년이 원년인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은 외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류이즘 할게요. 여러분들은 한류토피아, 그리고 다 함께 위하여. 아시죠? 자, 한류이즘과 한류토피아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간 되세요.